자, 이번에 플레이할 게임은 모조 이인풀이고요. 상대는 백구십 초보입니다. 자, 어우, 저는 처음부터 영영 가져왔네요. 분위기가 나쁘지가 않아요. 오가 세 장이나 되고요. 오 버리고요. 자, 오, 삼. 자, 구 버리고 하나 가져오겠습니다. 칠. 상대방 네 장 남았어요. 구 한 장 버리고요. 어우, 세 장밖에 안 남았네요. 상대방. 십, 어이쿠. 자, 일단 칠 버리고요. 칠 버리고 오 버리겠습니다. 자, 오 버리겠습니다. 뽑기 한번 했고요. 마지막 팔, 구 뽑기 하면 안 되죠. 그렇죠. 뽑기는 위험하지요. 음, 상대방이 먼저 빨리 버려서 뭐가 있나 그랬더니 십이를 좀 가지고 있었군요. 음. 자, 저한테서 십이가 나오기를 좀 기다린 것 같은데 안 나왔죠. 자, 십 버리고 하나 가져오겠습니다. 오. 음, 오 버리고요. 자, 십이, 십일 버리고요. 육이요. 음, 이입니다. 일 버리고 모조 타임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저는 이입니다. 뽑기 한번 하고 마지막 사는 사 뽑기 어떻게 되나요? 아이, 그렇죠. 팔. 조금 힘들죠. 자, 십일, 십이, 십이. 음, 자, 이 버리겠습니다. 음, 오, 팔, 구. 이 버리고 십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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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버리고요.
오, 사. 저는 구 버리고요. 하나 가져오겠습니다. 어, 영. 너무 좋죠? 음, 자, 팔 버리고요. 하나 가져오겠습니다. 오. 어, 모조 타임 들어가나요? 자, 모조 타임 들어가나요? 영. 모조 타임 들어갔군요. 어차피 뭐 하나는 오 버리면 일이지요. 자, 일입니다. 십 받으시고요. 자, 일 대 삼십. 자, 영 버린 건 좋았는데 어차피 저는 버릴 거였기 때문에 하하, 전혀 상관이 없었어요. 자, 상대방이 십이가 있을까? 아이쿠, 이렇게 빨리 버려주네요. 십이, 십이, 십이. 자, 팔 버릴게요. 오, 오 번, 사 번이면 끝났는데요. 이인데요. 모조 타임 이입니다. 뽑기 한번 하고요. 마지막 끝. 자, 이렇게 되면은 일 대 사십 됐고요. 자, 일 대 사십 되었고요. 자, 자, 저는 사 버리겠습니다. 영, 일. 어, 패가 너무 좋아요. 어, 기본적으로 패가 좋게 나오기 때문에 제가 여유를 가지고 게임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. 어이구, 상대방도 뭐 나쁘지 않아. 어이쿠, 어이쿠. 음흠. 오 버리고요. 오, 오. 마지막 구, 오 버리고요. 영, 일입니다. 오, 십. 뽑기, 뽑기 하면 안 되죠? 아이쿠. 자, 이렇게 해서 일 대 오십으로 게임이 끝났습니다. 모조 이인풀이었습니다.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. 감사합니다.